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이십사 장 칠 절입니다. 키워드는 요시야 이후, 멸망으로 향하는 길, 하나님을 떠난 길입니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삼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여호아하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여호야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주니라. 그가 바로 느고의 명령대로 그에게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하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금을 징수하였더라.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비다라 루마 브다야의 딸이더라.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삼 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이 일이 유다에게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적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아멘. 개혁의 바람을 일으켰던 요시야가 죽었습니다. 백성들은 여호아하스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았습니다. 여호아하스의 다른 이름은 살룸입니다. 참고로 여호아하스는 요시야의 첫째 아들이 아니라 막내였습니다. 삼십일 절을 보면 여호아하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이십삼 세입니다. 삼십오 절을 보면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가 나이가 이십오 세입니다. 세 달 사이에 왕이 바뀌었으므로 여호야김이 더 나이가 많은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여호아하스를 왕으로 삼은 것입니다. 백성들은 아마도 요시야와 같이 애굽을 반대하고 바벨론 편에 서는 기조를 유지하길 바랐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결정은 예상치 못한 폭풍을 일으킵니다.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었습니다. 스물세 살의 왕이 되어 세 달을 다스렸습니다. 참고로 그의 어머니 하무달이 예레미야의 딸이라고 했는데 선지자 예레미야와 동명이인입니다. 여호아하스는 악한 왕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두 가지가 놀라운데 하나는 겨우 세 달을 다스렸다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그렇게 좋은 왕의 아들이 악했다는 것입니다. 계속 우리가 봤던 것처럼 선한 왕과 악한 왕이 꼭 대를 이어 나타나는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자녀의 신앙 문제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여호아하스가 겨우 세 달을 다스리게 된 이유는 애굽의 바로 느고가 그를 폐위시켰기 때문입니다. 여호아하스는 반애굽 정책을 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애굽은 그런 여호아하스를 괘씸하게 여겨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가둡니다. 그리고 유다에게 벌금을 내게 했습니다. 애굽에 대항한 것에 대한 벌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느고는 유다의 왕을 엘리야김으로 세우고 그의 이름을 여호야김으로 고칩니다. 유다에 대한 지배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왕을 세우는 일, 그의 이름을 고치는 일, 그와 같은 일을 다른 나라가 하는 것입니다. 애굽의 지배권을 나타내는 방식입니다. 유다에게는 상당히 모욕적인 일입니다. 바로 느고는 가두어두었던 여호아하스를 애굽으로 끌고 갑니다. 여호아하스는 그 이방 땅에서 죽게 됩니다. 여호야김은 애굽에게 조공을 바치게 됐습니다. 그것은 바로 느고의 요구에 따른 것입니다. 백성들은 조공을 주기 위해 의무적으로 은금을 내게 되었습니다. 여호야김은 이십오 세의 왕이 되어 십일 년을 다스렸습니다. 그 역시 악한 왕으로 평가됩니다. 예레미야서를 보면 여호야김의 악행이 나오는데 유다가 조공을 바쳐야 하는 어려운 현실 가운데서도 그는 호사스러운 궁전을 지었습니다. 또한 신앙에 있어서는 선지자들을 죽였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리를 불로 태웠습니다. 예레미야는 그의 죽음에 대해 슬퍼할 자가 없을 것이며 그의 시체는 예루살렘 성 바깥에 나귀처럼 매장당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호야김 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로 올라왔습니다. 갈그미스에서 바로 느고를 이기고 난 후의 일입니다. 바벨론의 힘은 점점 강해지고 있었고 여호야김은 패권을 잡은 바벨론에게 삼 년간 조공을 바치게 됩니다. 참고로 이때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갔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야김은 삼 년 후 바벨론을 배반합니다. 바벨론과 애굽이 다시 맞붙어 싸웠고 양쪽 모두 큰 피해를 입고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여호야김은 바벨론의 힘이 약해졌다고 생각되는 이때 기회를 삼아 바벨론에게서 벗어나려고 한 것입니다. 그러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 바벨론 군대와 더불어 자신들의 지배 아래에 있던 아람과 모압과 암몬의 군대를 유다로 보냅니다.
이십사 장 이 절을 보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유다를 치신 것이라 합니다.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된 말씀이 실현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삼 절을 보면 다시 므낫세의 죄악이 언급됩니다. 므낫세의 악행과 그 이후 여호야김 때까지 계속된 죄악으로 인해 유다는 하나님에 의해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야김은 십일 년간 악한 통치를 하다가 죽어서 버려진 나귀처럼 묻혔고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칠 절을 보면 다시 정세에 대해서 부연을 하고 있습니다. 애굽은 바벨론에게 패배하여 힘을 잃게 되었고 바벨론은 아주 넓은 지역을 점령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다윗과 솔로몬 때 빛났었습니다. 그러나 나라가 분열되고 난 후 북이스라엘은 악한 길로 계속해서 가다가 먼저 멸망했고 남유다는 오르락내리락 하는 듯 했으나 결국 악한 길로 행하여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치시는 일이 꽤 오랫동안 유예되었었습니다. 그러나 돌이키지 않는 백성들은 결국 멸망하고 맙니다. 하나님의 나라로서의 위상은 잃어버린 지 오래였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의 나라는 더 이상 하나님 나라로서 기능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그들의 나라도 몰락합니다. 열왕기서는 이스라엘의 흥망성쇠가 하나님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에 따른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국제사회에서의 힘의 논리에 따른 변화 그 이면에 하나님의 주권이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호아스나 여호야김이 그와 같은 것을 의식했었더라면 애굽이나 바벨론을 의지하거나 조공을 바칠 것이 아니고 온 세상 위에 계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해야 했습니다. 만일 그랬다면 역사는 다시 쓰이게 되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은 살 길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죽는 길을 택하고야 맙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들을 바벨론의 손에 넘기십니다. 그들에겐 더 이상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가 없었고 바벨론이라는 강대국 앞에서 무너져 내리고 맙니다. 하나님을 잃은 사람들은 어두운 길로 들어가고야 맙니다. 하나님을 떠난 백성에게 희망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는 최초이자 최악의 죄라고 불립니다. 모든 사람은 그 굴레 속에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경우는 더 분명하게 드러나고 어떤 경우는 덜 분명하게 드러날 뿐 모든 사람에게 있는 문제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면 자신들의 뜻대로 자유롭게 살 것처럼 착각하지만 그것은 자유를 얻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신의 자유와 안식을 빼앗기는 것입니다. 또 다른 크고 강력한 힘에 의해 지배를 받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우리의 왕을 달라고 하며 자기 뜻대로 행할 왕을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 왕은 그들을 도리어 억압하고 괴롭게 했습니다.
유다는 힘을 가진 나라를 의지해서 자신들을 보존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들은 아예 자신들을 집어삼켰습니다. 힘 있는 자들은 가진 것에 만족하지 않고 계속해서 더 많은 것을 원합니다. 겨루고 승패를 결정짓고 떠나는 스포츠 경기와 다릅니다. 끝없는 탐욕으로 힘이 있는 한 계속해서 원하며 결국에는 모두를 집어삼킵니다. 거기서 나오는 길은 오직 온 세상의 주권을 가지시며 또한 은혜를 베푸실 수 있는 하나님뿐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었습니다. 멸망의 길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자기 욕망을 따라 달려가는 죄악된 삶을 떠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삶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죄악에 붙들린 사람이 결국 멸망에 이르게 된다는 역사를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 힘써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견고한 죄악의 고리를 깨뜨리고 참된 자유와 안식을 주시는 주님을 찬송합니다. 죄악된 욕망으로 추구하는 것들이 모두 실패하고 멸망하게 됨을 새기며 주 안에서 살아가는 복락을 누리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은혜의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나아가 주 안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